여러분, 자녀 통장에 큰 돈을 꽂아주는 게 과연 안전할까요? 국세청이 여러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녀 통장에 무심코 오백만 원, 천만 원씩 꽂아주고 계십니까? 내 자식 용돈 좀 주는 건데 누가 뭐라 해라고 생각하셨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국세청이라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고 계신 겁니다. 잘 들으세요. 이천이십육 년 지금 대한민국 집값이 무섭게 뛰고 있습니다. 내 집값 오르는 건 좋은데 나중에 이걸 자식에게 물려줄 때를 생각하면 잠이 오십니까? 오늘 십억 하던 집이 내일 십이억이 되면 여러분 자녀가 내야 할 세금은 단순히 몇백만 원 차이가 아닙니다. 억 단위가 왔다 갔다 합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에서 세금이 가장 싼 날이라는 사실을 왜 모르십니까? 부자들은 세금을 다 내면서 돈을 물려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국세청의 눈을 피하는 게 아니라 법이 정한 테두리 안에서 합법적인 구멍을 찾아 자산을 이전합니다. 오늘 두둑머니에서는 단 십 원의 세금도 없이 혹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자녀에게 수억 원의 종잣돈을 만들어주는 상위 일 퍼센트의 비밀 전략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 딱 십 분만 투자하십시오. 여러분 자녀의 인생에는 집 한 채 값이 생기고 여러분은 세무조사라는 단어로부터 평생 해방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여러분의 자산 사수 파트너 두둑머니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값이 좀 떨어지면 그때 줄까 봐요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난 삼십 년을 보십시오. 대한민국 핵심 입지의 아파트는 결국 우상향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곳들의 가치는 신고가를 경신하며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죠. 이게 왜 무섭냐고요? 증여세는 증여하는 날의 시가를 기준으로 매겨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십억 하는 아파트가 내년에 십이억이 되면 세율 자체가 바뀝니다. 우리나라는 누진세율 구조입니다. 금액이 커질수록 세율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껑충껑충 뜁니다. 즉, 내일 주면 오늘보다 훨씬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국세청의 피씨아이 시스템, Property, Consumption and Income, 은 갈수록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자녀가 버는 소득보다 쓰는 돈이 많거나 갑자기 고가의 자산을 취득하면 시스템에 즉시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설마 나 같은 평범한 사람을 알겠어 하다가 삼에서 오 년 뒤에 가산세 사십 퍼센트까지 얹어서 날아오는 고지서를 받으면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이 한순간에 녹아내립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법은 편법이 아닙니다. 상속증여세법이 보장하는 정당한 권리를 이용하는 최상급 절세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아는 부모와 모르는 부모의 자식은 십 년 뒤 자산 격차가 수억 원 이상 벌어지게 됩니다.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강력한 첫 번째 전략, 바로 십 년 주기 리셋입니다. 많은 분들이 성인 자녀 오천만 원 공제를 평생 딱 한 번인 줄 아십니다. 아닙니다. 이 한도는 정확히 십 년마다 다시 살아납니다. 진짜 부자들의 계좌 관리법을 보십시오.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이천만 원을 증여 신고합니다. 그리고 열 살에 또 이천만 원, 스무 살에 오천만 원, 서른 살에 다시 오천만 원을 줍니다. 이렇게 십 년마다 미리미리 신고하면 자녀가 서른 살이 됐을 때 이미 일억 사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세금 한 푼 없이 합법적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둑머니만의 핵심 비법 하나 더 나갑니다. 단순히 현금만 넣어두지 마세요. 증여 신고를 마친 그 돈으로 자녀명의 계좌에서 우량 배당주나 미국 핵심 이티에프를 사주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자산 가치가 계속 오르고 있죠. 증여 신고는 오천만 원으로 끝냈는데 그 주식이 십 년 뒤에 삼억이 되었다면 그 시세 차익 이억 오천만 원에 대해서는 세금이 단 십 원도 없습니다. 이걸 수익에 대한 증여라고 하는데 국세청도 합법적으로 신고된 원금에서 발생한 수익은 터치할 수 없습니다. 부모가 조금만 부지런하면 자녀는 서른 살에 수억 원을 쥔 채 인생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자녀명의 주식 계좌부터 만드셔야 하는 이유, 이제 아시겠습니까? 두 번째는 이천이십육 년 현재 가장 핫한 제도, 혼인 및 출산 증여재산공제입니다. 이건 국가가 대놓고 세금 깎아줄 테니 자식들 집 해줄 때 쓰라고 만든 제도입니다. 기존 십 년 주기 오천만 원 공제는 그대로 둡니다. 여기에 추가로 자녀가 결혼을 하거나 아이를 낳으면 각각 일억 원씩 더 세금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자, 계산해 봅시다. 결혼하는 아들에게 아빠가 오천만 원을 주고 추가로 결혼 축하금으로 일억 원을 더 줍니다. 그러면 총 일억 오천만 원까지 세금 영 원으로 물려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더 놀라운 건 신혼부부 합산입니다. 며느리 쪽 부모님도 똑같이 하신다면 이 부부는 시작부터 삼억 원이라는 거금을 세금 한 푼 안 내고 집값에 보탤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대출 이자가 무서운 시대에 삼억 원을 무이자로 쥐고 시작하는 것, 이건 엄청난 특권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 타이밍을 놓치면 끝입니다. 반드시 혼인신고일 전후 이 년 이내 혹은 출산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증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시기를 놓치면 일억 원에 대해 천만 원 이상의 세금을 생돈으로 내야 합니다. 자녀의 경사가 있다면 돈으로만 축하하지 마시고 이 법적인 골든타임을 챙겨주는 현명한 부모가 되십시오. 그런데 솔직히 일억 오천만 원으로 요즘 아파트 매매가 가능합니까? 부족하죠. 그래서 부모가 더 큰 돈을 빌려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냥 입금하고 빌려줬다고 말만 하면 국세청이 믿어줄까요? 그들은 증거가 없으면 무조건 증여로 간주하고 세금 폭탄을 때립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차용증의 마법입니다. 하지만 대충 종이에 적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국세청 조사관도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삼 대 원칙을 기억하세요. 첫째, 적정한 이자와 실제 송금 기록입니다. 현재 법정 이자율은 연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꿀팁. 이자 총액이 연간 천만 원 이하일 때는 무이자로 빌려줘도 세금을 안 내는 구간이 있습니다. 역산해보면 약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는 자녀에게 이자 없이 빌려줘도 증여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자녀가 부모 통장에 단돈 몇십만 원이라도 원금 상환이나 이자라는 이름으로 매달 입금한 기록이 남아야 합니다. 둘째, 자녀의 상환 능력입니다. 월급 이백만 원 받는 자녀가 매달 오백만 원씩 갚는다고 적으면 누가 믿겠습니까? 자녀의 소득 범위 내에서 현실적인 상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셋째, 공증이나 확정일자입니다. 세무조사 나오니까 어제 급하게 만든 차용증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동사무소 가서 확정일자 하나만 받아두면 수천만 원의 세금을 막아주는 방패가 됩니다. 자녀에게 큰돈 보낼 때 절대 그냥 보내지 마세요. 비고란에 차용금이라고 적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가문의 자산을 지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무심코 저지르는 하지만 국세청이 가장 좋아하는 실수 세 가지를 짚어드립니다. 이거 듣고 나면 당장 통장 정리하고 싶으실 겁니다. 에이티엠 현금 인출의 함정. 현금으로 천만 원씩 뽑아서 주면 모르겠지 하시죠? 요즘 국세청 전산은 귀신 같습니다. 부모 계좌에서 고액 현금이 반복 출금되고 비슷한 시기에 자녀가 그 돈으로 대출금을 갚으면 백 퍼센트 걸립니다. 생활비 카드의 위험성. 결혼해서 따로 사는 자녀의 카드 대금을 부모가 내주는 것. 이거 원칙적으로 증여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처럼 세수가 부족한 시기에는 국세청이 고액 카드 결제자들을 집중적으로 털어봅니다. 부모 카드를 자녀에게 주는 행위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자녀 보험료 대납. 보험 수익자는 자녀인데 보험료는 부모가 낸다. 나중에 보험금 탈 때 전체 금액이 증여세 대상이 됩니다. 보험 계약자 명의를 지금 당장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자녀가 직접 내도록 계좌를 바꾸셔야 합니다. 세금은 정직하게 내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자산 가치가 높아지는 지금 여러분의 안일한 생각이 자녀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세금 멍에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조금 길고 복잡했죠? 하지만 이십 분간의 공부가 우리 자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집값이 더 오르기 전에 세금으로 나갈 생돈 수천만 원을 아껴서 자녀의 앞길을 열어준다면 그보다 더 큰 유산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처럼 자산 가치가 요동치는 시대에는 내 재산을 어떻게 지키고 물려줄지 끊임없이 고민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십 년 주기 증여, 영리한 차용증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공제 일 점 오억.
그리고 이 영상 고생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부모님이 너희를 위해 이렇게 공부하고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알면 자녀들도 더 힘을 얻고 올바르게 돈 관리를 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또 밤새 공부해서 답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자산이 두둑해지는 그날까지 두둑머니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두둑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